안녕하세요. 우프 선생이에요. 지난 시간은 직선위 운동 했는데 오늘은 평면 위의 운동 해봅시다. 평면 위라는 건 여기 있는 놈이 이렇게 그냥 XY축 여기 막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직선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X쪽에도 이렇게 X쪽에도 T에 관한 함수가 되고요. Y쪽에도 G에 관한, 이거 F니까 다음에 G로 했습니다. G에 관한 함수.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는 뭐냐면 시간에 따라서 X값이 막 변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도 시간에 따라서 Y값이 막 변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포인트 P를 어떻게 나타내느냐. 자, 이게 X하고 Y인데 이 X가 바로 T에 관해서 함수, 시간에 따라서 얘도 막 변하고 Y도 마찬가지 시간에 관해서 변하는 함수다. 지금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은 속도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속도는요, 요거 이제 미분하면 되죠. 그죠? 요거는 그냥 미분하면 돼. 그래서 X를 시간에 관해서 미분하면 되고요. Y도 시간에서 미분하면 돼. 시간에 관해서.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요 크기는 어떻게 되느냐? 크기는 항상 루트죠? 이 사이즈. 그래서 파이타고라스 정리로, 피타고라스 정리로 이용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거. 지금 요게 나온 그 식이야. 자, 이건 x, y가 전부 다 이렇게 시간으로 나타냈을 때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럼 운동거리는 어떻게 되느냐? 자, 거리는 여기 보이죠? 그냥 얘가 간 운동거리는 저번에 직선의 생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돼요. 근데 절대값 써준다, 그지? 요거는 갔다가 왔다가 방향이 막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요거 사이즈가 요거니까 요거죠, 공식. 그렇죠? 그래서 요 공식만 잘 외워두면 됩니다. 그래서 운동거리는 A에서 B까지 하고, 그 다음에 미분 때린 거, X를 time에서 미분 때린 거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Y에 대해서 미분 때린 거 제곱에다가 루트 씌워주세요. 요게 사이즈가 되겠죠? 요게 바로 V 사이즈가 된단 말이야. 여기다가 dt, 이게 다 t에 관한 함수니까, 그렇죠? 이렇게 하면 바로 운동거리가 됩니다. 운동거리란 건 얘가 이렇게 갔을 때, 요 거리, 요거를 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호의 길이, 곡선의 호의 길이. 지금 여기서 요 호의 길이죠. 요거. 곡선이 이렇게 됐을 때, 근데 요게 이제 y equal fx란 어떤 게 있을 때, 요 길이는 어떻게 되느냐, 이거 물어본 거죠. 자, 그 호의 길이 공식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요거 있어요. 그래서 요거만 잘 바로도 호의 길이는 A에서 B까지 하고 루트 1 더하기 dx dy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긴 dx, 이렇게.
아까 여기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여기하고 요건 다 time에 관해서 나왔죠. 그죠? 근데 요거를 요 제곱을 양쪽을 나눠주게 되면 요거 나누면 요 1이 되고, 그렇죠? 1이 되고 요거를 요거로 나눠주면 요게 되겠죠. dx, dy. 이제 그거 차이뿐이야. 여기는 x로 해서 time이 없어진 거야. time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지금 L에서 A에서 B 루트 dt dx의 제곱 더하기 dt dy의 제곱 이거 있었잖아. dt 이건 t에 관해서거든. 자, 요거를 A에서 B까지 하고 이거를 나눴다고 생각해봐. 요거를 dt dx 제곱 요거를 dt dx 제곱으로 나눴다 생각해. 이렇게. 그러면 여기도 dt dy 제곱이잖아. 그지? 근데 요거는 dt dx 제곱 이거를 똑같이 나눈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dx로 바꿔버리고 이렇게. 그러면 a에서 b까지 하고 루트 요건 뭐야? 아래 똑같은 게 1이 되죠. 1 더하기. 그럼 요거는 뭐니? 요건 여기다 한꺼번에 써보게 되면 dy dt가 위에 있는데 나누기. 그 다음 밑에는 dx dt가 됐죠. 전체 제곱이잖아. 똑같이 제곱 제곱이니까. 그럼 dt dt 없어지면 dx가 밑에 있고 dy가 위에 있죠. 그거 제곱되죠. 그리고 이건 dx. 그래서 바로 요 식이 되는 거죠. 요거 되잖아. 그지? 요거. 그래서 이게 이제 호의 길이. 자, 그러면은 이제 문제로 가고 직접 한번 보자. 그래서 여기서는 공식을 그냥 외워서 거기다 그냥 때려 넣기만 하면 돼. 적분도 그렇고 미분도 그렇고요. 전부 다 공식이 다 해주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공식을 잘 만들어야지. 뭘 집어넣을까? 이런 걸 여러분 연습하는 거고, 일단 넣은 다음에 계산은 물 흐르듯이 흘러내려가 줘야 돼요. 자, 평면 위로 운동한 점 P는 시각 T에서 X는 요거고 요거다. 그럼 0에서 2까지 운동한 거리를 구하라 그랬죠. 운동한 거리. 그러면 운동거리, 자, 운동거리. 아까 공식 있었죠. 요게 바로 운동거리라 그랬죠. 그죠? 운동거리 한번 써주면 이렇게 해서 A에서 B 루트 dt dx의 제곱 더하기 dt dy의 제곱 dt. 이게 속도란 말이야. 속도의 절대값, 속도 절대값 곱하기 이거란 말이야. 이거 곱하기 곱하기 시간. 이제 이게 바로 거리잖아. 그걸 쫙 모은 게 이게 이제 운동한 거리 되죠. 자, 그럼 요거 하기 전에 이제 요걸 먼저 미분 한번 때려봅시다. 자, x가 et 코사인 t니까 자, 미분 때리면 dx dt. 자, 요거는 여기로 좀 바꿔놓고. 자, 이거 둘이 곱하기죠? 곱하기니까 곱하기 공식 써야 돼. 이건 먼저 미분 때리고 이 식기는 하지 말고 더하기. 얘는 이제 놔두고 얘 미분 때려야죠. 코사인 미분 때리면 뭐가 돼? 마이너스 사인 되죠? 이렇게. 그럼 이거 et 묶어내고 코사인 t 빼기 사인 t 이렇게 하면 되겠고.
자, 이제 y 해보자. Dt, dy는 뭐냐? 여기서 y가 바로 요거죠, 요거. 요거니까 그것도 미분 때리면 2t 하고요. Sin t 그대로 쓰고 먼저 앞에 거 미분 때렸으니까 더하기 이제 앞에 건 놔두고, 자, 뒤에 sin 미분 때리면 뭐가 돼? 코사인 되죠? 코사인 t. 얘도 2t 뽑아내면 sin t 더하기 코사인 t 이렇게 되죠? 자, 이거야. 근데 이제 각각의 제곱이죠. 제곱. 그럼 여기 써보자. A에서 B. 자, 일단 루트하고 제곱. 자, 요거 제곱은 뭐냐면 2, 요거 제곱이니까 요거 2t가 되고 2t 가로치고 요거 제곱이죠? 자, 코사인 빼기 사인 제곱 이렇게 쓸게. 기니까 코사인 C로 쓰고 사인 그냥 S로 썼다. 더하기. 자, 요거 제곱. 요거 2t인데 제곱하면 2의 2t 되죠? 그 다음 요거는 사인 더하기 코사인 제곱 이렇게 되죠? dt. 자, 이거죠. 자, 요거 계산하는데 e의 2t 양쪽으로 똑같이 들어있죠? 그래서 AB, e의 2t 똑같이 들어있고, 그럼 여기는 C 빼기 S, 코사인 빼기 사인이야. 더하기 사인 더하기 코사인 제곱, 요게 이제 요 속에 들어있고, 요게 전체로 루트에서 들어있는 거죠. dt. 아주 이제 문제 더럽다. 자, 그러면 요거를 요 종이에다가 자, 깔끔하게 한번 해봅시다. 자, equal 계속한다. A에서 B. 자, 얘는 2t로 나올 수 있죠? 루트. 요거 제곱 2t였는데 루트 밖으로 나오면 그냥 제곱이 없어지고 요렇게, 그죠? 2t가 됐죠. 요런 얘기야. 자, 루트 2의 2t, 요거는 루트 2t의 제곱이란 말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 콜라당 벗으면 2t 이렇게 나온다. 그 얘기야. 자, 나왔고 요 속에 있는 거는 코사인 빼기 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죠. 자, 해보자. ASB 2t 루트. 자, 이건 코사인 제곱 빼기 2 코사인 사인 더하기 사인 제곱 더하기 요거는 사인 제곱 더하기 2 사인 코사인 더하기 코사인 제곱 dt. 자, 이렇게 전개해주고 보니까 루트 요거 없어지죠? 그럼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 1이지. 더하기 이것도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좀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역시 1이죠. dt. 루트 2가 나오네 이거. 그럼 루트 2는 제일 앞으로 뽑아버리면 ASB ET dt 이게 되네. 자, 그러면 루트 2하고요. 어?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어디서 어디까지 하라 그랬어 아까 문제가 0에서 2파이까지 하라 그랬죠. 그죠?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0에서 2파이로 고쳐줍시다. ET dt 루트 2. 자, 이거는 ET는 t에 관해서 적분해도 모양 그대로죠? 0에서 이렇게.
루트 2. 자, 2하고 2파이 집어넣고 빼기. 자, 0 집어넣고 빵. 자, 2의 빵은 뭐야? 1이죠? 그러니까 루트 2, 2의 2파이 빼기 1. 뭐예요? 이게 답이네. 그렇죠? 이게 바로 얘가 움직인 운동거리가 되겠습니다. 운동거리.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지금 쭉 치고 나왔는데요. 자, 여기서 이 공식을 이용해서 여기다 집어넣고 계산을 하는데 중간에 dx, dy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지? 그래서 여기서 보조 계산을 따로 이렇게 쭉 했습니다. 해가지고 그걸 집어넣고 계산을 줄줄줄줄줄 뽑은 거야. 줄줄줄줄. 이걸 잘해야죠. 쭉쭉쭉쭉쭉. 끝. 그렇죠? 자, 그 다음. 3번 보니까 다음 곡선에 대해 주어진 구하에서 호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죠? 호의 길이를 구하라. 자, 호의 길이 구하라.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요. 요거 같은 경우는 호의 길이인데 요거는 전부 다 t에 관한 함수로 표현되어 있죠. 그러면 이거는 그대로 0에서 1까지 하고요. 자, 루트하고 뭐 해주면 돼? 바로 dx dt의 제곱 플러스 d 요거도 dy dt의 제곱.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이게 호의 길이죠. 이게. 요거는 t가 되겠죠. 걔가 이렇게 이동한, 여기서 여기까지 이동한 요 길이가 그냥 호의 길이입니다. 이게. 이렇게 커브된 이런 걸 이제 호라 그러잖아. 그지? 그래서 원도 이렇게 했을 때 바로 요런 부분 커브된 요 부분 호라 그러죠. 직선으로 하면 현이라 그러고. 자, 해보자, 이거. 0에서 1하고. 이거 x 미분 때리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때리면 12t죠. 그죠? 12t. 근데 이거 제곱이다. 플러스. 요거 미분 때리면 어떻게 돼? Y 미분 때리면 3t 제곱 빼기 12. 그지? 요거 제곱. 제곱이잖아? 루트 dt. 자, 이제 마구 풀어봅시다. 여기다 한번 풀어볼게요. 여기다. 자, 0에서 1하고, 자, 루트 일단 써놓고요. 자, 12t 제곱이니까 이 새끼는 144t 제곱 됐죠? 자, 더하기, 자, 얘는 9t 4승 빼기. 자, 3하고 12 곱하면 36에 2배니까 72t 제곱 더하기. 자, 그러면 요거 12는 요거 뭐야? 144가 되죠? 그 다음에 dt. 자, 0에서 1하고요. 자, 루트. 먼저 9t 4승을 먼저 씁시다. 자, 144에서 72 빼니까 더하기 72t 제곱 되죠? 더하기 144 dt. 자, 0에서 1하고. 요건 어떻게 돼, 루트? 요거는 바로 3t 제곱 더하기 12t. 요거 제곱이죠? 요거 제곱. 방금 했지, 요거. 요거 제곱한 거를 쭉 전개하니까 중간에 빼기가 나왔잖아. 근데 이제 여기가 더하기로 바뀌었으면 당연히 더하기 됐죠. 그죠? dt.
자, 이거는 0에서 1 하고 3t제곱 더하기 12 dt 이렇게 되죠. 요 제곱하고 루트가 없어졌으니까. 그럼 이거는 어떻게 돼? 그럼 t3승 더하기 12t 0에서 1이죠? 그럼 1 집어넣으면 1 더하기 3, 1의 3승 1이니까 12, 그죠? 빼기. 자, 0 집어넣으면 0, 0 집어넣으면 다 빵이잖아요. 이건 쓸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13 나왔네요. 그렇죠? 답이 13이 되겠습니다. 그 호의 길이, 그거는 운동 길이랑 똑같습니다. 운동거리랑 똑같아. 그래서 13. 오케이. 자, 이제 2번 보자. 요거는 t가 아니고 x로 나왔지. 그럼 공식은 어떤 걸 쓰라고? 이것도 0에서 1까지 지금 하면 되고요. 자, 루트에서 어떻게 하면 돼? 1 더하기 dx dy 제곱 dx. 요걸 쓰면 되겠죠? 아까 위에 공식 있었잖아요. 그죠? 요거는 요거를 써주면 되겠어요. 요걸. 그래서 다 t로 나와 있을 때는 요걸 써주고요. 그 다음에 t 없이 그냥 xy로 나왔을 때는 요걸 써주면 돼. 이게 호의 길인데 호의 길이나 운동거리나 똑같은 겁니다. 이게. 이렇게 간 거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운동한 이 거리나 그냥 커브 호라 그러잖아. 그거나 똑같은 말이야. 자, 이거 풀면 된다 이거. 자, 여기서 먼저 요거부터 해줘. Y equal x 루트 x는 x에 여기 1이고 2분의 1이니까 2분의 3이죠? 자, 미분 때려보자. Dy dx는 어떻게 돼? 2분의 3 나오고 x의 2분의 1승 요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이렇게 쓰자 그냥. 이렇게 그냥 써놓고 요거 dx dy 제곱까지 해보자. 자, 제곱해버리면 요식게 제곱하면 4분의 9가 되고, 자, 이건 루트 x니까 제곱하면 x가 되죠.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건 0에서 1 하고요. 루트 1 더하기 바로 요 부분이 뭐가 있냐면 방금 계산을 이렇게 해줬잖아요. 그제? 4분의 9x dx. 요거죠? 자, 요거는 다시 더 써보면 0에서 1 하고요. 요거는 4분의 하고요. 4 더하기 9x. 요거 루트 이거죠? dx. 이렇게. 자, 이걸 이제 계속 풀어야 되는데 거기도 종이가 좀 모자라니까 자, 여기다 해보자. 자, 계속 이어서 합니다. 이렇게 0에서 1. 이건 루트 4니까 이제 2로 나오자. 2 나오고 위에는 루트 4 더하기 9x dx. 자, 2분의 1 제일 앞으로 쳐내버려. 이거 골치 아프다. 이거 있으면. 자, 루트 4 더하기 9x dx. 2분의 1 계속 하고요. 0에서 1하고. 이건 4 더하기 9x에 2분의 1승 이렇게 해주면 되죠. 이렇게 고치고. 자, 이제 적분 때려 들어간다. 적분 2분의 1. 자, 이거는 4 더하기 9x에 요게 얼마야? 하나 더해서 2분의 3으로 만들고 뒤집은 거 3분의 2 해주고. 그렇죠? 그 다음에 요거 미분 딱 때리면 뭐가 나와? 9가 나오죠? 그러니까 곱하기 그 뒤집은 9분의 1 이걸 해줘야 되죠. 자, 그래서 요 놈이 요 놈이 0에서 1까지더라. 자, 숫자 다 뽑아버려. 식이 지워져. 2 지워버리지. 2 지워버리고 3, 9, 27, 27분의 1.
애들이 여기서 헷갈리는 게 얼떨결에 27분의 1 써야 되는데 27로 쓰는 애들이 있어. 분모는 분모에 써줘야 되는데 자기도 모르게 순식간에 분자 27로 써준다. 그런 것만 조심하면 돼요. 그래서 계산할 때 항상 정신을 바짝 차려서 해야 됩니다. 자, 0에서 1. 여기 좀 짜증나게 만드는 숫자들은 다 나가버리고 요것만 깔끔하게 남았습니다. 자, 27분의 1. 자, 1 집어넣는다. 1 집어넣으면 4 더하기 1 넣으면 9니까 4 더하기 9 뭐야? 13이 되지. 13의 2분의 3승. 빼기. 자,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0 되니까 4의 2분의 3. 요거죠? 자, 요거는 27분의 1. 13에 요건 어떻게 돼? 2분의 3. 13 루트 3이 되죠? 아, 루트 13. 13 루트 13이고. 빼기. 요거는 2제곱에 2분의 3이니까 2의 3승, 즉 8이 되죠. 그럼 캔슬되고, 그럼 8. 이렇게. 뭐야, 이게 답이 이거야? 요걸 좀, 요거 좀 깨끗하게 잘 써보자. 27분의 1하고 13 루트 13 빼기 8. 요게 답이 됩니다. 뭐, 볼펜들이, 펜들이 잘 안 나와, 갑자기. 여기서 13의 2분의 3 요거 있잖아. 이거는 13 곱하기 13의 2분의 1 이거지, 그지? 여긴 1이고. 그러니까 이건 13이고, 이 새끼는 루트로 바꿨다. 그 얘기야. 이거 이렇게 바꾼 거다. 이런 걸 촥촥촥 바꿔줄 줄 알아야 돼. 못 바꾸면은 그냥 이 모양 그대로 써야 되거든. 모양이 좀 보기 안 좋잖아. 그죠? 자, 그래서 요게 바로 뭐가 돼? 요게 바로 답이 되겠습니다. 요게 답이 되죠? 좋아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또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엔 3번으로 한번 가볼까? 자, 요거야, 지금. 빼기 1에서 1까지 이렇게 하라 그랬죠? 요거도 그냥 L 해가지고 이렇게 빼기 1에서 1까지, 그죠? 2분의 1 여기 있으니까 2분의 1 앞으로 튕겨버려. 튕겨버리고요. 그죠? 튕겨버리면 안 돼. 아직은 안 돼. 아직 튕기면 안 되네. 예, 이걸 먼저 해야 되겠지. 공식의 루트 1 더하기 dx dt. 자, dx dy 제곱 dx. 자, 이걸 먼저 쓰고 요거 미분 먼저 하자. 자, 요거 미분 때리면 일단 2분의 1 놔두고 요거 미분 때리면 어떻게 돼? 2x 빼기 2에 빼기 x죠? 요거는 미분 때리면 그대로 쓰고 요 빼기 때문에 앞에 빼기가 나온다. 요거 조심해야죠. 자, 그러면 dx, dy 요거 제곱을 딱 때려주면 이건 4분의 1이 되고요. 자, 요건 어떻게 돼? 제곱했으니까 요거는 요거 제곱했다 그러면 2x 되고 빼기. 요거 둘이 곱한 건 뭐야? 둘이 곱한 건 1이지. 2x 곱하기 2의 빼기 x는 2의 빵승 되고 더하기 빼기니까 1이 된다. 그래서 그건 2가 돼. 2 곱하기 요 둘이 곱한 거니까. 그 다음 더하기 요 식은 2의 빼기 2x 이렇게 되잖아 지금. 요거죠? 자, 그러면 여기 계속 써보자. 이거. 요건 없는 거였어. 빼기에서 1 하고 루트 1 플러스, 자, 요거 쓴다. 4분의 1 e의 2x 빼기 2 더하기 e의 빼기 2x 그 다음에 dx. 잘 안 나오냐 펜이? 까만 거로 해볼까? 여러분 볼 때는 잘 모르겠죠? <laughs> 쓰는 나는 느낌이 이게 잘 안 나와 이게. 자, 빼기 1하고 요 루트하고요. 요 전부 다 4분의로 묶어버리면 얘는 4잖아, 그지? 4 더하기 요는 e의 2x고 요건 빼기 2고 더하기 e의 빼기 2x 이렇게 됐죠? 자, 밑에 4를 다 통일해버린 거야 이렇게. 그럼 이제 여기다 써볼게요. 일로 가면. 자, 빼기 1에서 1하고 자, 루트 일단 4는 계속 쓸게 이렇게. 밑에 4 쓰고 자, 여기는 e의 2x하고 여기 4 빼기 2니까 2가 되죠. 더하기 2가 되네. 더하기. 그 다음 더하기 2 빼기 2x dx. 자, 이거는 루트 4니까요. 밑에 일단 루트 4로 뽑아버리자 이렇게. 그럼 루트하고 요 놈은 잘 봐. 이건 뭐야? 2x 플러스 2 빼기 x 요거 제곱이지? 요거 제곱. 그죠? 아까 중에 요 마이너스 있는 거 요 제곱하니까 모양 이렇게 됐잖아. 근데 가운데 요거만 플러스로 바뀌었지 지금. 그러면 요 플러스 제곱이란 말이야. 자, dx. 그럼 요거는 빼기 1하고 자, 밑에는 루트 4니까 2가 되고요. 요 놈 뭐가 돼? 2x 플러스 2의 빼기 x. 여기 제곱하고 루트하고 없어지죠? 자, 깔끔하게 나왔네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2분의 1 앞으로 뽑아버리자. 뽑아버리고, 자, 요거 적분 때려버리면 요거는 2x가 되고요. 요거는 뭐야? 빼기 2의 빼기 x 이렇게 되죠? 그 다음 빼기 1에서 1. 자, 2분의 1. 여기까지 왔는데 조심조심 해야 된다. 여기서 1, 2의 1승, 1승, 빼기 2의 빼기 1. 자, 여기서 빼기, 자, 2의 빼기 1. 그죠? 빼기. 빼기 빼기는 더하기로 바뀌죠? 2. 이렇게. 2분의 1 하고요. 자, 2 빼기, 이건 2분의 1로 고칠게. 마이너스 1은 빼기. 요것도 2분의 1이죠? 2분의 1. 빼기 빼기 더하기로 바뀌죠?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2분의 1 하고. 요거는 2e가 되고요. 빼기 2분의 2 이렇게 되네. 이 모양이 엄청 간단하게 만들어졌네, 이거. 다 2가 들어가니까 2를 잘라버리니까 뭐가 돼? 2 빼기 2분의 1이죠. 이거 답이 되겠네. 그죠? 여기 2분의 1, 여기 2 들어지니까 다 캔슬 시켜버렸어. 그래서 여기서 계산 들어갈 때 아주 조심조심 해줘야 돼요. 중간에 요거 넣을 때 잘못해갖고 여기서 암산해서 그냥 틀려버리면 완전히 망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step by step으로 복잡한 걸수록 하나하나 다 써줘. 그냥 한 스텝도 빼먹지 마. 머리로 절대로 암산하지 마. 건너뛰지 말라는 거. 여러분 머리를 절대로 믿지 마세요.
시험 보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있지. 어? 2 더하기 3, 5로 써야 되는데 얼떨결에 2 곱하기 3, 6으로 써가지고 틀린 경우가 있대도 나도 옛날 학창시절에 그랬고 그런 경우가 많아요. 절대로 여러분 머리 믿어서 안 됩니다. 이 머리라는 놈 있죠? 이놈 간혹가다 에러 많이 납니다. 우리도 컴퓨터지만 머리가 에러가 많이 나. 그게 인간이지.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보자. 자, 요거는 또 호의 길이 구하라. 다 t로 돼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거 루트 해가지고 쫙 해서 A에서 B까지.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dt dx 제곱 플러스 dt dy 제곱 dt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다 t에 관해서 됐으니까. 자, 그럼 요거도 여기다 본격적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다가 자, x가 지금 코사인 3승 t니까요. 이거는 코사인 t의 3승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그럼 dx dt 해보자. 3 오고 코사인 t의 제곱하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요거 미분 때린 거, 그죠? 마이너스 사인 이렇게 와야 돼. 자, 그러면 이거는 뭐야? 3의 코사인 제곱 t하고 사인 t, 이거 t다, t하고 요 빼기가 있으니까 빼기 제일 앞에 붙여주자 이렇게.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y는 뭐였어 아까 여기서? Y는 사인 3승의 t였지. 자, 이거는 이제 사인 t 3승이라고 생각하고, 자, 여기 dy dt. 자, t에 가서 미분 딱 때린다. 그러면 3 사인 t 제곱. 그 다음 사인 또 곱해줘야지, 그죠? 코사인 t. Chain rule이니까 속에 있는 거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식은 어떻게 돼? 3 하고요. 사인 제곱 t 코사인 t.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우리 속에 보니까 요게 제곱 더하기 제곱 있잖아. 자, 그거를 여기서 계산 나온 김에 쭉 한번 때려봅시다. 제곱, 제곱 더하기 제곱. 자, 요거만 한다. Dt dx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dt dy의 제곱. 요거만 해주자는 거야. 그럼 요식게 제곱 때리면 빼기니까 3, 3은 9 플러스로 바뀌고요. 코사인 4승 되고 요거 제곱이니까 사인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다 더하기 이제 앞에 건 끝났고 이제 이거 제곱하면 여기서 3, 3은 9가 되고 사인 제곱 제곱하면 그 사인 4승이 되죠. 코사인 t 제곱하면 코사인 제곱 t. 자, 9 묶어냅니다. 코사인 제곱 묶어내고 사인 제곱도 묶어낸다. 그럼 앞에는 뭐만 남아? 코사인 제곱 하나 남았죠? 4개인데 2개 나갔으니까 2개 남았고 사인 2개는 나가버리고 없죠. 자, 뒷동네 9 나갔고요. 일단 더하기 해주고 9 나갔고, 자, 4개인데 2개 나갔죠. 그래서 사인 제곱 2개 남고 코사인 2개는 나가버리고 없죠. 이렇게. 요 1이지. 1. 1이니까 뭐야? 9에 코사인 제곱 t 사인 제곱 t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거 루트를 딱 씌워버리면 어떻게 돼? 이렇게 루트를 딱 씌워. 루트 딱 씌워. 어우, 속 시원하다. 루트 딱 씌우니까. 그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 아, 루트 9는 3으로 나가고, 코사인 제곱이니까 이거 코사인으로 나가고, 사인 제곱도 사인으로 나가고. 오케이. 이거 됐네? 오케이, 바리. 그럼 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요거, 어? 여기 어디서 어디까지 해야 돼 지금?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해야 되는데 요 시기가 뭐가 됐어? 방금 3 코사인 t 사인 t 깔끔하게 떨어졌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거만 이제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계산하면 되는데, 아, 여기 또 해보자. 자, 요것도 한다. 여기다 하자 그냥. 0에서 2분의 파이 3 코사인 t 사인 t dt. 요거는 파란색으로 한번 해보자. 빨간색으로 하니까 눈 아프다 이거. 3 일단 앞으로 나가. 그리고 코사인 t 사인 t인데 이거는 2를 붙여주게 되면 2로 나눠주면 되죠. 일단 그죠? Dt. 2도 앞으로 나가. 그래서 2분의 3, 0, 2분의 파이, 2 코사인 t, 사인 t, dt. 어떤 애들은 지금 처음부터 여기서 그냥 2분의 3 바로 쓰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물론 맞아. 그렇게 하면 더 빠른데 실수 안 하려고 했지. 친절하게 3 나가고 또 해서 또 내고 이렇게 step by step 해주는 거야. 지금 친절하게 했지. 2분의 3. 자, 이건 뭐지? 요 식이 바로 사인의 2t가 되죠. 그래서 그 모양으로 바꾸려고 지금 이렇게 했던 거죠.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적분 딱 때리면요. 2분의 3 나오고요. 자, 사인은 뭐가 돼? 그렇죠. 마이너스 코사인 2t가 되고 요거 뒷번에 딱 때리면 2분의 1 나오죠? 아, 2 나오니까 그거 뒤집은 거 2분의 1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0에서 2분의 파이. 자, 여기서도 깔끔하게 마이너스 일단 식이 나가고 2하고 2 곱해서 4 나가고 3 한다. 그리고 이렇게 이 속에 있는 것들을 다 밖으로 내서 정리를 깔끔하게 해줘. 그리고 여기서 하란 말이야. 그래야지 잘 안 틀린데도. 자, 이렇게 하고요. 자, 이제 코사인 여기 집어넣는다. 2분의 파이 넣으니까 파이가 되죠? 빼기. 자, 빵 집어넣으면 코사인 빵 되죠? 자, 이제 마이너스 4분의 3 하고요. 자, 코사인 파이가 뭐야? 빼기 1이고. 빼기. 코사인 빵도 1이죠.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4분의 3에서 곱하기 빼기 2가 나왔네? 그럼 빼기 빼기 더하기로 바뀌고, 그죠? 요 식이 4분의 2, 3은 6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2분의 3. 바로 여기 답이 되겠네요. 그렇죠? 자, 답은 2분의 3이 됩니다. 아, 문제 더럽게 길었어요. 그렇지만 단 한 번의 실수도 허용하면 안 됩니다. 한 번 실수하는 순간 그냥 찌그닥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야. 이 계산하는 거 머릿속에서 지금 한 수백 번 머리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그 중에 단 한 번만 틀려도 나가리 되는 거니까 계산할 때는 스텝 스텝을 전부 다 써줘. 눈으로 보면서 하란 말이야. 눈으로 보면서 확실하게 보면서 해. 머리로 안 보이는 걸 암산으로 하지 말어. 그게 틀리는 거야, 그게. 그래서 자꾸 애들이 틀린데도 실수한 애들 특히 내 말 잘 들어. 긴 문제 가면 꼭 실수한 애들 있지. 절대로 암산으로 하지 말라는 거야. 암산으로 하지 말어. 전부 다 써줘. 하나하나. 1 더하기 1까지 써주란 말이야. 그렇게 여러분 머리를 믿지 말고 다 step by step으로 한 번에 하나씩만 생각해. 머리는 한 번에 두 개, 세 개 한꺼번에 생각하면 반드시 틀리게 돼 있는 거야. 언젠간 틀리게 돼 있어. 그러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수고했고요. 여기까지 해서 일단 요것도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 또 다음 다른 내용 가지고 또 적분에 조금 어려운 내용 갖고 여러분과 한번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 안녕히 계세요.